녹화를 하고 정예 쪽이 없고 대기 대기. 엔딩이 일로 날라오거든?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어디로 가지 쟤? 없어졌다. 시야 밖으로 나갔다. 플리즈. 힐러가 없는 게 좀 아쉽긴 한데 두옥이 하트 받아라.
이거.
2분 남았거든? 일단 여기 대기해보자. 저희 뭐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다 중립이네? 중립은 쌩까고.
응.
곧 시작하겠군. 아, 오늘 춥다. 비가 계속 오네. 한 일주일 동안 오는 것 같은데 비가.
아, 그만 와.
난 차라리 눈 좀 오지. 아, 대구는 눈이 안 와가지고 눈 구경을 못한다.
벙커 돈다. 벙커 돈다.
어디? 초코네 멀다?
그 아까 보스 자리.
우리랑. 오케이, 하긴. 달려가는 중. 꽃년이 보이고 꽃년이 어디로 날아가고 있다. 아, 꽃년이 버리고. 금끝 확인. 뭐 개 털고 있노?
벙커 개피 개피.
묶었어? 아, 내가 어이씨, 나 킬다 좀 칠라 했는데 그걸 먹어버리네.
나이스.
<laughs> 버려, 버려, 버려. 없는데. 아, 버려, 버려, 버려. 1분. 마요. 여기에 있으면 니들 못 치지롱.
어, 전진 앞으로다. 전진 앞으로.
가자. 후진 앞으로 연계.
들어가자.
나 일단 그 녹화도 같이 되고 있긴 하거든. 소리 지우기 귀찮으니까 고운말 부탁. 야, 두어가 살려줄게.
어, 선방해줘. 그렇지.
야, 패면 돼 이제. 임마 그거 없을 거야. 스텝.
뒤져라.
러스티
개새끼야.
CC긴 최대한 넣지 마.
러스티 나이프.
박아봐. P1.
어 씨발 존나 싼.
야, 뒤에도 러스티 나이프.
먹었지. 아, 몰라. 난 전진 얘만 본다.
나 전진 앞으로 다시 보는 중.
아이, 걔도 근데 템이 좋아가지고 어쩔 수가 없다.
아, 씨발 퍼펙트 떴다. 떴다.
러스트 때려.
오케이.
빼면서.
나 가고 있다.
제가 그 자리. 아이고 진짜 미치 게임. 됐다. 나이스. 러스트 나프. 나이스. 자, 3초 남았거든.
죽여.
파밍하고 좀 넣어보자. 저기 가까운 나품지. 나 일단 나품지 쪽에 납품할 애들 있는지 한번 보러 갈게. 김옥류 있거든 여기. 아, 스텝 없어서 못 받겠는데.
우리 피 좀 채워야 될 듯?
응, 천천히 와.
거기.
나는 그냥 박을 거야. <laughs> 은신. 그런 실력으로 날 못 죽일 건데.
나 하나라도 넣어볼까?
하나 넣어. 네가 아무리 템이 좋아봤자 나한테
어, 뭐야? 간호사.
오, 온다.
안 될 건데. 아이, 모였다. 애들 모였다. 근데 여기 두 놈. 쟤들 둘 다 템이 좀 좋아. 빼, 아, 이거 은신하고 시간 벌어. 많다. 4명.
뺄게.
빼.
에이, 아이씨.
어, 야, 야, 네 명이 나왔다.
예.
네 명이 나왔다.
죽어, 죽어.
어, 탈출이야.
탈출 무적 아니야 이제.
아, 씨발.
<laughs> 옷이 봐보세요.
너가 말해줘서 알았다.
오케이, 오케이. 1번 핑으로 와보세요. 우리 무조건 주든지 지금은. <clears throat>
야, 그럼 이제 탈출 의미가 없네?
그렇지. 그냥 한번 어그로 한번 빼는 거야. 바로 나 품지 쪽으로 나 따라와봐.
있다, 밑에.
아이씨, 존나 많다.
야.
일단 천천히, 천천히. 꼬라 박지 마셈. 이거 티터 봤지?
오케이.
제 은신이 있긴 하거든. 나 박으러 간다.
야, 여기 가면 안 되겠는데?
아, 몰라, 박아 이씨. 티터 박아. 아, 근데 은신 썼다.
야, 좆됐다.
야, 튀어! 튀어! <laughs>
난 모른다.
튀어.
진수야. 잘 있어라.
아이씨. <laughs> 나 은신 때문에 한번 시간 벌 수 있어. 아, 새끼들, 나쁜 한 번만 하자. 뭐, 안 되겠나, 어떡해. 허블링.
난 뒤돌아서 허블링 죽일 거야.
오케이.
어, 야, 씨발, 이 새끼들 다.
허블링 묶었어.
아니, 나 못 가. 미안하다.
오케이, 하게.
<laughs> 내 뒤에 씨발 몇 명이야 이거. 으.
주든지 부활해봐. 초크대 어딨어? 그, 우리, 위로, 위쪽, 아, 나 부위 좀 풀고 올게.
그치.
아래쪽 말고 위로 동선을 잡자. 아래 맞네, 우리가 어글 끌어가지고. <clears throat>
저와 당신의 만남은 신의 뜻입니다.
부위 풀었고.
음.
간다. 위쪽으로. 요쪽에 한 명 있거든. 검끝. 아, 안돼, 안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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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야, 안돼, 안돼, 안돼. 검끝은 안 된다.
아니, 검끝 있는데 많다, 애들이.
진진 앞으로 가자. 진진 앞으로.
너 쟤 못 잡잖아.
어, 나 못 잡지. 너가 잡아줘, 그니까.
그냥 간다. 그냥 박는다. 아, 얘들아. 리스 높다.
혼돈수가 아닌 것 같은데.
야, 어. 야, 지온 슬슬 온다.
네, 준비해. 건끝 아니다. 우리는 우리 목표는 전진 앞으로.
어.
일단은 저 빼가지고 이거 네임드 피 초기화시키고 뺄 준비해.
야, 온다 온다 온다.
나는 죽어도 돼.
씨발, 다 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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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
나 어차피 죽으려고 오늘 몸이라서. 파이팅. 블렌티가 얘가 지팡이 장군이거든.
아유 씨발. 으유 씨.
이거 죽으면 초소 부활, 초소 부활.
어, 하나 죽였다.
나이스. 기다려, 기다려, 두 기다려. 초크대 어딘?
응? 나 뒤로 뺐어.
아니, 나 죽었어. 나 주둔제 부활했어.
초소 부활 갈게.
아, 초소 부활?
아, 부활 써? 아, 주든지 다시 가 그러면.
아니, 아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2번까지만.
<clears throat>
아, 그 기다리는 거였구나.
어. 일단 그 초크대 다시 납품지 쪽으로 아래. 그 위에 애들 많다. 목을 끌렸을 거야. 납품지 쪽으로. 납품지에 없거든. 이거 한 마리 잡고 납품 go. 빠르게 빠르게. 누가 빠르게 남들과 다르게 알지?
얘 육식 한 마리.
파밍할 거야. 아, 육식 봤음. 보긴 봤음. 육식은 걔들은 존나 약해. 버려. 아니, 버리는 게 아니라 혼자서도 감당 가능함. 이거 납품 한 개.
어.
잡고,
하나 넣었어? 개꿀이야?
아니, 올 때까지 여기서 납품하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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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방향. 오케이, 뒤에 더블 폴트.
어.
<laughs> 이씨, 너무 많은데? <laughs> 존나 많네.
아니다, 아니다. 엔딩이, 엔딩이. 좌측에 엔딩. 좌측 엔딩.
아야, 허블링 허블링 허블링.
허블리, 아, 허블리, 하기. 하기, 하기. 해골 마크.
안 되겠다. 더 가 되냐?
허블리 묶었어.
되냐? 허블링 되냐?
됨.
아이, 나 자는 중. 씨발, 존나 꿀죠.
나이스, 터트렸다.
허블링 컷, 허블링 컷, 나이스.
<laughs> 죽으면 일단 기다려봐. 살아나지 말고.
응.
초소로 갈게. 같이 가는 거야. 기다려.
오케이 오케이.
초크대 죽으면. 초소 go go. 지금 go go. 바로 go. 여기 아마 육식애들 있을 것 같거든. 내가 볼 때. 맞네.
존나 많은데?
아, 박는다. 난 그냥 박는다. 통류.
이거.
얘 스턴 박아. 스턴부터 박아봐. 통류. 납품한다. Go go. 아이고, 못했다.
아이고야, 씨발. 바로 1.4 당했다.
<laughs> 초크대 한 명 떴노. 기다려, 대기, 대기.
나이스.
화명이네 땄음.
초크대 어글 풀었음? 아, 뺐구나. 초소 부활. 초크대 쪽으로 가자. 일단 일로 와봐. 아, 따스히 맞노. <laughs> 에이씨, 변신. <laughs> 실화냐.
된다 이거.
<laughs> 연기하고 있었네, 여기서. 우리 꼬셔볼게. 둘이서 꼬셔보자. 빵디 좀 흔들면서. 채팅은 치지 말고 최대한. 이왕이면. 코코라벨 코코라베. 묶었어.
야, 다 간다, 다 간다, 다 간다, 다 간다.
괜찮? 코코라베 봐봐. 끌렸어.
어우 야, 나 스킬 다 꼽혔어 나한테. 아우 씨.
아이고. <clears throat> 그걸 꼬셔가는 중. <laughs> 이거 죽을 것 같은데? 나 퍼펙트 해갖고.
야, 존나 많다.
아, 나 버려도 돼. 일단 다시 초소 부활. 위쪽으로 갈게. 완전 있는 것으로. 나 항상 혼자 이렇게 해가지고 난 적응이 돼.
야, 왜 무섭다. 애들이 너무 많아.
조금씩 꼬셔볼까 그러면? 한 명씩 한 명씩.
야, 이거 모닥불이냐?
어?
아니네.
아, 아니.
에이씨.
뭐 캐스트 있노? 말 걸어야지. 고맙소. 오예, 캐스트 깼다 한 개.
나이스. 어?
오, 세이드 레버넌트 스테노 얻었다. 변신. 아, 누구를 잡아야 잘 잡았다 소리 들을까?
똥류.
애들 보고 오거든. 내가 일단 물리면은 알아서 판단해서 하셈. 근데 쟤들 안 빨린다. 아, 이걸. 아, 나 들어갈란다. 얘들 안 온다.
나 육식 애들은 특히 꼴받는단 말이지. 진수님.
난 버려.
야, 이 씨발. 겠다, 이거.
<laughs> 존나 따라오노.
썼다가 복수해버릴 거야.
아, 나 아프다, 씨.
뒤에 애들 개 많아. 아, 안 나가도 돼, 안 나가도 돼. 다시 갔어.
아니, 아. 화이팅. 난 좀 혼자 돌아다녀 볼게. 같이 움직이려 하니까 난 내 스타일이 좀 안 맞노. <laughs>
아, 이게 너무 많으니까 의미가 없다.
이게 초소에서 좌측으로 오면은 한 명씩 있거든. 혼자 꿀 빠는 새끼들이. 다송아, 반갑다. 나 혼자밖에 없다. 얘 어디 가냐? 아이, 미스 됐어. 가라. 가라 그랬다 분명히.
어둠의 폭주자? 어둠의 폭주자가 나타났어요.
블렌티. 블렌티 세냐?
플렌티 아니 약함.
근데 씨발 옆에 호위무사들 개 많네.
어우씨, 다송이 세노. 다송이한테 1대1 개발려. 개 아프고. <laughs> 미안하다.
안 되겠다.
그 우측은 많고 이거 초소에 부활하면 좌측으로 가서 놀아야 돼.
너무 많다.
무적 시간 벌면서 가면서. 두 길로 와볼래? 후대랑. 다송이 혼자 있거든 여기.
이 뒤에 존나 많이 가는데?
아이 씨발. <laughs> 아.
<laughs>
<laughs> 아니 이건 좀 아닌데. 블렌티. 아, 블렌티부터 불러야겠다 이거. 그러면
오, 좀 많다.
좆됐다. 와, 번개에 머리 터졌다.
아, 피 좀 채워볼까?
한번 보자. 혼자 다니는 애가 있나.
이게 애들이 모여있으니까 1.4에도 씨 힐 때문에 안 되노. 잘.
아니 허블랑님 아까도 여기 있다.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반 정도 남았습니다.
호도독 호도독 가볼까?
오야 허블랑 거 터뜨렸다. 이거 납품해버려.
나이스.
가능한가? 안된다 씨발.
온다, 따라온다, 우리 따라온다. 후대. 아, 나 버려. 난 버려도 돼. 여기서 그러면 나는 이제 순간이동속을 찍는 거지.
아 아깝다.
아, 부유 쌓였노. 순간이동속 오면은 바로 납품지가 보이거든. 블렌티가 보이네. 아, 근데 부유 쌓여가지고 어우. 순간이동속 근처는 애들이 별로 없긴 하거든.
아니 샤먼 이 사람 왜 이렇게 쌤?
걔도 쌤 약하지 않아. 아이씨, 만노 왜 이렇게 많나.
야 스킬 콤보 다 때려박았는데 씨발 한 발 박혔어.
한 놈만 딴다.
에이. 뭐야 뽀땅 왜 혼자 다녀 너?
아이고 씨. 다 6시 납품지에도 애들 모여있고 많다 그냥.
오우 오우 뽀땅님 25개.
나이스. 잘 따노.
<laughs> 50개 터트려버렸음.
역시 두국자 강력하구만.
개꿀.
당신에게도 일어날 수 있어요.
얘가 왜 혼자 다니냐고.
구하세요.
초크대 어디야? 초소 쪽인가?
오 달아. 잠깐만 적대다. 대기.
아, 그거 저기 있네.
대기가 있네.
여기 애들 있나? 아이씨, 데드풀 4개 납품하겠다. 멈춰! 나이스, 한 놈 잡았고. 납품했지롱 또 볼테야.
오오오 20개 캐달아.
<laughs>
<laughs> 씨발 뺏은 거로만 50개 채웠다. 씨.
야, 잘 먹노. 이제 난 또 초소로 돌리는 거지. 초소에 아마 육식 애들이 많겠지?
아, 건블랑 터뜨릴 수 있었는데.
데드풀 또 잡았고.
여기 소환석 옆이 좀 꿀이네. 근데 지금은 오지 마. 애들 다 모였.
애들 또 브리핑 한다고. 애들 여기 있다고.
능력이 된다면 원혼의 핵을
여기 멍 때리면서 그냥 안전한 것처럼 사냥하는 애들 많은데?
이거 4시까지 올 수 있나?
4시?
어떻게든 더 많은 혼돈수를 얻는 것에 집중하십시오.
4시 방향? 가는 중.
여기 빈스
정해 있는 쪽?
우리는 할 일만
혼자 파식해 먹고 있거든?
빈스?
응.
오케이, 하게. 걔 일단 탱이긴 하거든. 간다, 박는다.
응. 응, 박아, 박아, 박아.
가는 중.
밀었어. 나이스.
땄어?
좀만 더. 아, good.
나이스!
나이스!
이것도 먹어. 정해도 먹어. 가자. 납품, 저, 바로 뒤에.
아니 뽀땅님 아까도 여기서 뒤지셔놓고 또 여기서 뒤지시면.
빨리 달려, 달려. 이건 납품하는 게 빠르거든? 바로 납품하면 돼. 내가 지켜줄게. 일단 그림이 하나 따라오긴 하는데.
그림이.
그림이 대탱이야.
아우 아깝다. 못 죽였다.
뒤에 뭐야? 뒤에 밀었어.
어, 활검.
할검. 할검 땡겼어.
활검 은신.
나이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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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그림 따라온다. 그림 묶었어.
아.
묶었는데 땡겼네. 빼봐.
아, 나 살아. 무조건 살아.
오케이.
죽이면 돼, 얘 그냥.
얘도 잘 안 밀린다.
나이스.
나이스. 우리 요거 지키자.
아, 좋았다. 활검이 견제한 거 바로 좋았다.
애들 근데 한 10명 또 올 것 같긴 하거든.
아유, 뒤에 안전구역 있긴 해.
오케이, 하게. 아, 뭐야, 아, 놀래라. 아, 근데 씨, 만화 쳐야 되는데. 모닥불 가서 좀 쉬다 와야겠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나 모닥불.
아직 모아야 할 혼돈수가 많습니다.
오케이.
어이씨, 이거 뭐고.
편하지.
어우 야, 나 하나 잡겠다고 몇 명이 오냐.
데드풀 있다.
두개도 죽으면 내시로 와. 데드풀 쟤 약함. 쟤는 혼자, 너 혼자도, 후대 혼자도 잡을 수 있음. 납품이 빠르거든. 간다.
아, 그림이 온다, 그림이 온다.
아, 버려.
<laughs>
데드풀만 잡아.
아우 사방이 저기야. 이런 씨바꺼. 아유.
오케이, 샷. 아, 퍼펙트 떼었다. 퍼펙트 떼었어, 내가.
아, 괜찮, 괜찮. 아이씨, 나도 퍼펙트 뛰었는데.
얘도 템이 그래도 나쁘지 않아갖고, 얘가. 어씨, 아프다.
아, 까비.
아, 패링 했으면 됐는데.
아비 뭐야, 내 대기 407개.
걔 폭주자라서 잡기 빡실걸. 걔 보대가 됐어.
아, 근데 그 주변에 호위들 개 많다.
어.
완전 여왕벌이라 다를 게 없노.
<laughs> 후대 뒤에 따라가고 있거든, 애들.
씨발. 나 뺀다 일단.
어, 난 중사랑 싸워야지.
모두 분발하십시오. 막대한 양의 혼돈수만이 이 땅을 정화시킬 수 있습니다.
아, 미스 떴다.
엘테리님, 어둠의 폭주자가 모험가들을 공격해 혼돈수를 빼앗고 있어요.
아, 마딜이 진짜 아프긴 너무 아프다.
겁낼 필요 없습니다. 폭주자들이 빼앗은 혼돈수도 결국 우리의 손에 들어올 것입니다.
아이고 건블랑님, 저 좀 따라오지 마세요.
혼돈수를 찾아 제 조수인 정의 마법사들에게 가져가십시오. 그들이 혼돈수를 정화시킬 것입니다.
한 명 땄고.
그런데 혼돈수를 정화해서 걸러낸 썩.
3분 남았어.
그런 사소한 것에 신경 쓰지 마십시오. 우리는 어떻게든 더 많은 혼돈수를 얻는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어어어, 순간이동 속에 많다. 오면 안 될 듯. 건블랑.
아, 까비. 이 서로 요온날 시작이야. 어디 도망치냐? 쟤도 피가 많구나.
어우 씨발거 제발 나한테 이러지 마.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십시오.
아이씨, 패링 못했어.
어둠의 폭주자들이든 누구든 상관없습니다.
아, 안됐다.
혼돈수를.
다시 자리를 좀 바꾸고.
그리고 불안해 보여.
아, 여도 애들 많노. 어글 좀 끌어볼까? 빈스, 꽃달 리니지. 어글도 안 끌리네. 눈누난나. 빈스 나 따라오나? 뭐, 그 위에. 빈스 혼자 나 따라오는 것 같거든?
응.
잡으실?
어, 빈스 나 뒤에 보는 중.
어.
간다?
꽃년이?
오케이.
끌었어.
어, 나 자는 중.
나 속박 곧 돈다.
자, 일단 은신. 잠시만. 아, 저 못 잡나?
내가 따라가고 있긴 한데 힐러라 가지고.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조진지 10초, 15초. 아, 끝났다 이제. 나는 후퇴.
나쁘지 않았다.
부유도 채웠다.
재밌었다.
고생했습니다.
<clears throat> Good. 재미 봤다.
이것도 유튜브 올리고 올게. 아, 뜨거네. 졸라
아, 밥이나 먹어야겠다.
맛밥.